안녕하세요. 예전에 외국에서 생활하며 느꼈던 부분을 대한민국 여성분들께 한 번쯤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시작할게요. 혹시 요즘 몸무게 숫자 하나가 당신의 하루 기분을 좌우하진 않나요? 아침에 체중계 위에 올라섰다가 숫자가 조금만 늘어나도 스스로에게 실망하고 머릿속에서 온종일 나는 왜 이럴까라는 말이 떠나지 않는 한국 사회에서 자라온 많은 여성들이 이런 마음을 품고 있다는 걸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 전혀 이상한 게 아니죠. 많은 부분이 환경이 만든 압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국은 특히 어떻게 보이느냐가 어떤 사람인가 보다 더 앞서서 평가되는 문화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살짝 볼이 붓기만 해도 주변에서 농담처럼 던지는 말들, 다이어트 안 하냐? 살쪘네? 이런 말들이 마음의 작은 상처처럼 남습니다. 문제는 그 상처들이 쌓이고 쌓이면 사람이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한다는 거죠. 나라는 사람 전체가 아니라 단지 몸의 한 부분만을 기준으로 자기 가치를 판단하게 되는 순간 그때부터 마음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신체평가 중심사고라고 합니다. 한국 여성들 사이에서 특히 빈번하게 나타내는 패턴이라고 합니다. 외국 여성들을 보면 체형이 어떻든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더 빨리 배웁니다. 비만이어도 밝게 웃고 당당하게 옷을 입고 사랑을 주고받고 자기 인생을 힘있게 살아가는 모습들 저는 많이 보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 모습들이 자유롭고 건강해 보이고 너무 사랑스럽다라고 저는 느꼈거든요. 그건 몸매 때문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얼굴에 그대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적으로도 검증이 되는 부분이고요. 자기애가 높은 사람은 표정 근육이 훨씬 부드럽고 눈빛이 더 따뜻하며 타인이 느끼는 매력도가 자연스럽게 또 올라간다고 합니다. 한 여성 심리 상담자가 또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람이 사랑스러워 보이는 진짜 이유는 체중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대하는 태도다. 당신이 조금 미소만 지어도, 조금만 자신에게 따뜻하게 말해줘도 그 순간 얼굴에 생기가 피어납니다. 그 생기가 사람을 그 어떤 예쁜 얼굴도 따라올 수 없는 본질적인 매력으로 만들어주거든요. 그러니 우리가 먼저 해야 할 다이어트는 체중이 아니라 자기 비난입니다. 먼저 오늘 하루 동안 스스로에게 했던 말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혹시 이런 말들이 있었나요? 너무 못났어. 이 배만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저 사람보다 나는, 왜 나는 이래? 이 말들을 혹시 사랑하는 친구에게 그대로 할 수 있을까요? 하겠죠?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 말이 상처가 될 걸 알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자기 자신에게 그런 말을 쉽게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익숙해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어릴 때부터 사회 전체가 그런 기준을 강요해왔기 때문이거든요. 이제 그 익숙함을 조금씩 바꿔보는 연습을 해볼 겁니다. 심리학에는 이런 훈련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친구 대하듯 말하기. 지금 조용히 속으로 말해보세요. 나는 오늘도 최선을 다했다. 내 몸은 나를 배신한 적이 없다. 나는 충분히 사랑스러운 사람이다. 나는 내 몸과 화해 중이다. 이 문장들은 당장 기적을 만들지는 않지만 분명 당신의 뇌는 변하기 시작합니다. 자기 비난이 줄어들면 폭식 충동도 줄어들고 무리한 다이어트도 멈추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몸이 아니라 마음이 회복되면 몸도 따라오기 때문이죠. 다이어트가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는 식욕 때문이 아니라 자기 혐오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자기 혐오는 사람을 계속 몰아붙이고 과식하게 만들고 좌절하게 만들고 다시 마음을 닫게 합니다. 그러니 진짜 필요한 건 마음의 다이어트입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마음, 비교를 멈추는 연습, 자기 비난 대신 자기 친절, 몸이 해준 노고에 대한 감사, 이 네 가지가 체중 5kg 감량보다 훨씬 더 강력한 변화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언젠가 당신이 거울을 보며 작게라도 미소를 환하게 짓는 날이 오면 그게 바로 진짜 다이어트의 시작이고 또 성공이 될 것입니다. 몸의 성공이 아니라 마음의 성공이죠. 그리고 마음은 자신 있는 몸매를 만들 것입니다. 마음의 성공은 건강한 내 몸을 만드는 시작입니다.